백화점 제품은 가격이 비쌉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백화점을 이용하는 이유는 좋은 제품을 얻었을 때의 만족감이 그 비싼 가격을 상쇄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제품이면 그 정도 돈 써도 아깝지 않다, 오히려 이익이다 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값이 싼 재래시장 찾는 이유도 역시 이익 때문입니다. 재래시장은 주차도 안 되고 불편하지만 값이 싸기 때문에 그만큼 경제적 이익이다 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명문대학이라고 해서 반드시 시설이 좋거나 교수가 뛰어난 건 아닙니다. 다른 대학의 교수가 훨씬 더 뛰어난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도 학생들이 가능한 한 명문대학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는 명문대 졸업생이라는 간판이 앞으로 내 앞길에 도움이 될 것이다. 우수한 학생들과의 인맥이 어떤 형태로든 나에게 이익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익 때문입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약 30년 전 영국에서는 제일 유명하다는 대학과 다른 대학 모두 입학 허가서를 받은 학생이 제일 좋다는 대학 빼놓고 다른 대학을 선택하는 경우도 간혹 있었습니다. 당시 영국 사회에서는 대학 간판 자체는 별 영향을 주지 못하고 같은 대학 출신이라고 밀어주고 땡겨주는 것도 없기 때문에 오직 실력만이 중요한데, 저 대학 교수가 내 분야에서는 제일 뛰어나니까 저 교수 밑에 있는 것이 내 실력을 성장시키는 최선의 길이다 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선택은 달라도 이유는 동일합니다. 실제적 이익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 이익에 따라 선택하고 움직입니다. 지극히 당연한 일인데 신앙생활 역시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이익에 따라 선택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익은 재물, 명예, 인맥 등등의 세상적 이익이 아니고 영적인 이익, 영적 유익을 말합니다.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교인들의 이동이 잦아졌다는 말이 들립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희 교회도 코로나 거치면서 등록 안 하시고 출석하신 분들 가운데 사라지신 분들이 많고 또 새로 오신 분들도 많습니다. 교회 좀 많이 바뀌었어요. 예, 교회 옮길 수 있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변화하고 성장하는데 이 교회가 큰 도움이 되겠다, 그런 이유에서라면 뭐 문제 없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고, 그래, 큰 교회로 옮기면 사람이 많아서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숨어있기 편하다, 그냥 내 마음대로 해도 눈에 띌 염려 없다, 이런 이유에서라면 그건 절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영적 유익을 얻는 길이 아니고 도리어 해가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루는 교회가 진정 기도하는 교회인지는 저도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겠는데, 뭐 여하튼 우리 교회는 기도하는 사람 많다, 우리 교회 기도하는 교회라서 좋다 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 이유는 그러한 영적 분위기로 인해서 내가 기도하게 되기 때문이어야 됩니다. 즉 내가 기도하게 되는 실제적 이익이 있기 때문이어야 됩니다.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면 뭐해요? 내가 기도 안 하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 교회가 기도해서 좋다. 그러니까 내가 얻는 유익이 아무것도 없잖아. 나는 기도 안 하는데 뭔 상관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교회가 셀행복 축제를 하니까 참 좋다, 자부할 만하다 하신다면 그 이유는 역시 그로 인해서 나도 복음 전도에 참여하게 되는 실제적 유익 때문이어야 합니다. 나는 우리 교회 예배가 좋다, 이런 게 좋다 하는 것이 있다면 역시 그로 인해서 나의 영성이 새롭게 깨어나는 실제적 유익 때문이어야 됩니다. 교회가 성장하기에 자부한다면 그로 인해 내가 얻는 실제적 영적 유익이 있기 때문이어야 하고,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하다고 좋아한다면 역시 그로 인해서 나도 영향을 받아 성령으로 충만하기 때문이어야 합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 교회는 기도한다고 자부하는데 자기는 기도에 관심이 없고, 성령 충만해서 좋다고 하는데 본인 자신은 성령과 아무런 연관이 없고, 이웃을 돕기에 좋다고 자부하는데 자기는 아무런 관심이 없다면, 다시 말해서 나 자신이 실제적으로 얻는 유익이 하나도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면서도 교회가 이래서 좋다 저래서 좋다, 혹은 교회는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하는 식이라면 그 무슨 해프닝입니까? 영어에 none of your business라는 말이 있어요. 그거 네 할 바 아니다 라는 의미인데 이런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어차피 내가 기도할 게 아니라면, 어차피 내가 움직일 게 아니라면 그럼 무슨 상관입니까? 내가 성령과 함께 할 게 아니고, 내가 사랑을 베풀 게 아니고, 내가 복음을 전할 게 아니라면 교회가 더 바람직하게 변하건 안 변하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어차피 내 일도 아닌데.
여러분, 국가의 경우는 국격이 높아지는 것이 국민 개개인에게도 실질적인 이익이 됩니다. 도움이 됩니다. 제가 하나 예를 들게요. 한 30년 전에는 한국 사람이 영국 런던 공항에 내리면 그거 출입국 심사 받는데 1시간 이상 걸렸어요. 2시간 걸린 적도 있습니다. 정말 지겨울 정도예요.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하여간 그 동네 사람들의 불법 체류가 워낙 심각했기 때문에 하여간 출입국 심사가 상당히 까다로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작년에 제가 영국 윤소용 선교사님 방문하려고 영국 런던 공항에 내렸을 땐 대한민국 사람에 대한 출입국 심사 자체가 없어졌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길게 그냥 1시간, 2시간 줄을 서는데 대한민국을 비롯한 세계 200여 개 국가 가운데 12개 국가들은 그 여권 소지자들은 그냥 지하철 내리듯이 여권 찍고 통과하면 돼요. 1초면 끝입니다. 이야, 우리나라 국가 위상이 이 정도로 높아졌구나. 뿌듯했어요. 길게 줄 서 있는 사람들 보면서 아, 참 한심한 것들. 야, 여러분, <laughs> 내가 2시간 줄 서던 거 국가 위상이 달라지니까 없어졌잖아요. 나에게도 실제적인 이익이 됩니다. 대학의 경우도 그래요. 그 대학 수준이 높을수록 그 대학 졸업장의 가치도 동반 상승합니다. 근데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은 간판될 수 있어도 교회는 간판될 수 없습니다. 내가 어느 교회 출석한다고 그 뭐 이력서에 쓸 겁니까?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 어느 교회 출석했다고 뭐 가산점 주어지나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의미를 지니는 건 딱 하나입니다. 내가 그 교회를 통해 어떤 신앙의 이익을 얻음으로 어떻게 변화하는가, 그것만이 의미를 지닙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간판이 될 수 있다면 교회 찾아다닐 필요 있어요. 내가 이 교회에 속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뿌듯할 수 있어요. 근데 교회는 간판이 될 수 없거든요. 내가 그 교회에 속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는 그 어떤 이익도 나에게 주어질 수 없어요. 중요한 거는 내가 이익을 얻는 일입니다. 그래야 그 교회에 속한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교회를 다 사랑하기 때문에 때문에 교회가 잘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될 때 흐뭇함과 뿌듯함을 느낍니다. 2002년에 우리나라 축구가 월드컵 4강에 올랐을 때 그냥 광화문 네거리가 다 메워졌고 모두들 난리가 났어요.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물어봅시다. 우리나라 축구가 4강 오르면 여러분 월급이 올라요? 떡이 생겨요? 뭐가 생겨요? 뭐 주어지는 거 있어요? 이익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모두가 기뻐했던 이유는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공동체 의식 때문입니다. 교회도 그렇죠. 교인의 경우도 내가 이 교회에 속했다는 공동체 의식 때문에 교회가 잘 되는 것에 대한 자부심과 기쁨이 있습니다. 예, 당연히 그래야죠. 하지만 그런 기쁨만 있어서는 안 되고 내가 얻는 실제적 유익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아름답게 변하고 성장해야 되겠지만 나도 변화하고 성장하는 실제적 유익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더 바람직하게 성장함으로써 나도 그로 인해 성장하고, 교회 공동체가 더 주님의 뜻에 맞게 변화함으로써 나도 그에 따라 변화하고, 또 그 반대도 사실이어서 교회가 더 아름답고 우리 각자가 더 아름답게 변화하기에 교회도 더 성장하고 그렇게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내가 더 교회 생활 통해서 신앙생활 통해서 영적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하시고 그 길을 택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를 옮겨서 기도의 유익을 얻으시고, 또 복음 증거의 자리, 셀 모임의 자리, 예배의 자리, 그 외 나에게 필요한 자리로 계속 옮기셔서 더 큰 영적 유익 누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유익을 얻으며 변화하고 성장함으로써 주님의 더 큰 기쁨이 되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니엘서의 한 부분을 읽었는데 내용을 보기 전에 일단 다니엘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유대인들의 역사관은 우리하고는 상당히 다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다니엘이 누군지는 다 아실 겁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뒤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총애를 받아서 총리까지 올랐던 인물인데, 여러분 바벨론과 유대 이스라엘이 어떤 관계입니까?
침략국과 식민지 관계입니다. BC 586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유대를 완전히 멸망시키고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당시 수많은 유대인들이 바벨론에 의해 학살당하거나 포로로 끌려갔어요. 다니엘은 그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우리나라도 36년 동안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으며 괴롭힘 당했지만 바벨론의 학대는 일본이 우리에게 자행했다, 그 정도가 아니었어요. 정말 엄청난 수의 유대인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무참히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바로 그 바벨론의 총리에 오른 겁니다. 그것도 잠깐 동안이 아니고 수십 년 동안 고레스 바벨론이 멸망하는 그 해까지 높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나라 어떤 사람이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본의 최고 지위에 올라서 평생 떵떵거리며 살았다. 그러면 그 사람 우리나라 역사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 것 같아요? 좋은 평가 받을 것 같습니까? 민족의 영웅으로 대접받기는 고사하고 분명 매국노라고 낙인 찍힐 겁니다. 다니엘서는 기록될 수도 없고 남아있을 수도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경우는 달라요. 다니엘을 상당히 높이 평가해 줍니다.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바사제국, 즉 페르시아는 바벨론과 달리 그 식민지 국가의 자치권을 상당히 인정해 주긴 했지만 아무리 그랬다 할지라도 여하튼 페르시아는 지배국가고 유대는 세금을 바쳐야 되는 식민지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페르시아의 고위 관료에 올랐는데 우리나라 같았다면 역시 좋은 평가 받기 힘들어요. 근데 이스라엘은 다릅니다. 높이 평가해 줍니다. 이거는 지배국가에 저항한 사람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에 저항했던 사람이라면 누가 어떤 방식으로 저항했건 전부 다 높입니다. 일단 높여줍니다. 유대인들은 달라요. 지배국에 저항했다고 해서 무조건 높이진 않아요. 높이 평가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용기였다고 높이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객기에 불과했다고 평가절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의로웠다고 높이는 경우도 있지만 지극히 멍청했다고 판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건 실제적 유익이에요.
무엇을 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이익을 주었느냐 그걸 중요하게 판단합니다. 21절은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했는데, 고레스 원년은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있던 유대인들에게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한 해입니다. 그때까지 수십 년 동안 다니엘은 바벨론의 높은 지위에 있었고, 그러했기에 유대인들이 바벨론에서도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버티는데 도움이 되었다. 큰 도움이 되었다. 그러한 판단에서 다니엘을 높이고 인정하는 겁니다. 기분은 나쁘지만 우리를 무참히 학살한 그 나라의 총리가 돼서 떵떵거리며 살았, 그것 자체는 상당히 기분이 나빠지만 어쨌든 당신이 그 자리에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민족이 큰 이익을 받았다. 이런 판단에서 높여주고 인정해 주는 겁니다. 느헤미야 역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페르시아의 고위 관료였기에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갖가지 지원을 받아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다. 이러한 판단에서 높여주고 인정해 주는 겁니다. 지배국에 저항한 사람들의 경우도 민족의 기상을 드높였다, 우리 민족의 자존심을 세웠다 판단할 땐 높여주지만 무모했을 뿐이다 라고 판단될 땐 절대 높이 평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역사 인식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그들이 옳으냐 우리가 옳으냐, 이 판단은 각자의 몫이고 목사가 얘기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들의 역사 인식을 어떻게 평가하건 여하튼 실제적 이익을 중시하는 이들의 모습은 우리 신앙생활에 반드시 적용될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했다면 복된 일입니다. 하지만 오래 했다는 관록이 중요한 게 아니고 관록 자체는 나에게 아무것도 주질 못해요. 정말 중요한 것은 오랜 신앙생활 통해서 남들보다 더 성장하고 성숙된 믿음과 영성을 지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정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래 했으면 뭐예요? 내가 얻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내 신앙이 그것으로 인해 성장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 오래 했으면 뭐 할 겁니까? 실제적 이익을 따져야죠. 교회 생활 오래 하다 보면 집사, 장로, 권사 등의 직분 받을 수 있습니다. 직분은 정말 소중한 겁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100배, 1000배 더 소중한 것은 그 직분으로 인해서 나의 신앙이 이전보다 더 성숙해지고 책임감 있게 변화되는 실제적 이익을 얻는 것 아니겠어요?
셀에 소속되고 모임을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내가 어떤 이익을 얻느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 성장해야 됩니다. 변화돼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적 이익을 얻는 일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바라요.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서 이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그 분위기 때문에 기도의 문이 같이 열리게 되는 실제적 유익을 얻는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어서 이 자리에 앉은 여러분 각자가 그러한 영적 분위기로 인해서 나도 성령 충만하게 되는 그러한 이익을 얻는 교회, 그런 교회 이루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영적 유익을 얻으려면 그냥 신앙생활에선 안 돼요. 의식이 있어야 되고 적극적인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부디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늘 명심하시고 자신을 성장시키고 변화시키는 유익을 계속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변화와 성장을 통해서 주님의 더 큰 기쁨이 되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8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신약 시대와 달리 구약 시대에는 먹을 수 있는 음식과 절대 먹어선 안 되는 음식이 율법에 의해서 엄격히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뭐 이 음식을 먹건 저 음식을 먹건 아무 상관없고 뭐 음식 때문에 하나님께 죄가 될 일은 없지만 구약 시대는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자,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이 율법 말씀 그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음식을 거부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절대 주변의 이방인들과 함께하지 말고 분리할 것을 명하셨어요. 아예 그들과의 접촉을 피함으로써 그들로 인해 전염되지 않도록 하신 겁니다. 정상적인 상황이었다면 다니엘은 당연히 이방과 접촉하지 않았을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이방의 습관과 맞닥뜨릴 일도 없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어요. 나라는 멸망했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상 이방 문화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신약시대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을 떠나 살 수 없습니다. 세상 살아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다니엘이 어떻게 했는가 하는 모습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범이 됩니다. 다니엘은 이방 바벨론에서 살면서 어떻게 했느냐? 일단 열심히 살았어요. 최선을 다해서 바벨론 속에서 살았습니다. 4절 말씀 보면 그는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익혔어요. 그런데 이게 대충 익힌 게 아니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익히고 배웠습니다. 그 증거가 20절의 증언입니다. 20절 보시면 띄워주세요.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10배나 뛰어났다 그랬습니다. 어릴 때부터 배운 거 아닙니다. 유대 나라에서 바벨론 학문과 언어를 배웠을 리가 없어요. 포로로 끌려와서 같이 시작한 겁니다. 근데 남들보다 10배나 뛰어난 실력을 갖추었어요. 이게 대충 했다면 이렇게 됐겠습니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그 나라에서 살은 겁니다. 단 그러면서도 정말 바벨론에서 열심히 살아가면서도 바벨론의 문화와 사고방식에 파묻힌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나중에 사자굴에까지 던져진 거 다 아시죠? 그는 내가 설령 사자굴에 던져서 죽을지언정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절대 포기할 수 없다. 절대 양보할 수 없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자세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러해야 됩니다. 먼저 예수 믿는답시고 내 본향은 하늘나라에 있어. 그 핑계로 세상 대충 살아선 안 됩니다. 예수 믿는 학생은 절대 대충 공부해서는 안 돼요. 대충 사업해서는 안 되고요. 대충 직장 생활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단 그렇게 열심히 살되, 세상을 열심히 살되 세상 사고방식대로 사는 게 아니고 세상에 취해서 사는 게 아니고 그 가운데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지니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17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이들이 바벨론의 학문과 지식을 익히는 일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도우셨습니다. 이들이 남보다 뛰어나게 된 것은 물론 최선을 다했기 때문이지만 그와 더불어 하나님도 이들의 삶에 개입하시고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실제적 유익에 대해 말씀드리는데 바로 이것이 우리가 진정 누려야 될 영적인 유익, 신앙생활의 실제적 이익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하는 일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실제적으로 체험하는 사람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의 현장에서, 공부하는 학생은 공부의 현장에서, 가정주부는 가정생활에서, 목사는 목회의 현장에서 각각 자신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개입과 도우심을 실제로 체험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도우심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이는 다니엘처럼 총명하도록 돕기도 하시고, 높은 지위에 오르도록 돕기도 하시고, 남보다 뛰어나도록 돕기도 하시는데 꼭 그런 쪽으로만 돕는 건 아니라는 사실 아실 겁니다. 어떤 사람은 반대로 예수 잘 믿는데도 막 삶이 꼬이고 고난의 길 걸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런 경우 있습니다. 그래도 주님은 그 상황 가운데 도우십니다. 감옥 속에서도 낙담하고 포기하는 대신 오히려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었던 바울과 실라가 곧 그러한 예입니다. 인간적으로 그럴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뭐 얻는 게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여러분, 시간이 남아 돌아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앉아 있습니까? 할 일이 없어서 기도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실제적 이익을 얻어야 될 것 아닙니까? 주님과 함께 하십시다. 주님을 초청하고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내 삶에 개입하도록 손을 붙드십시다. 주님이 도우실 겁니다. 잘되게 돕기도 하시고, 그게 아니라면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견딜 힘을 주시고 그 가운데서도 기쁨을 주셔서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끄시는 방법으로 도우실 겁니다. 그게 우리가 얻는 실제적인 신앙의 이익 아니겠습니까? 그냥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주님으로부터 영적 유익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 꼭 기억하시고 늘 주님을 열망하시고 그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며 충만한 신앙의 유익을 누려갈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